디모데전서 1장 15절로 16절 말씀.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 나는 나를 내가 나되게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나의 재능을 내가 키웠으며 나는 나의 능력으로 나의 삶을 산다고 믿었습니다. 내가 능력이 있고 인격이 돈독하여 어디든지 중요한 직분을 맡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구든지 나의 능력을 인정하지 아니하면 그를 미워하고 비난하였습니다. 항상 나와 이웃을 비교하여 나의 능력이 우위라고 교만하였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사람들 사이에서는 상대적으로 유능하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앞에 설 때 나는 티끌보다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나를 낮출 때 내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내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이 성령의 은사를 은혜로 주셔서 이웃과 하나님의 종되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이 쓰시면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무능하오나 주님이 부르시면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